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시고 또 계시의 성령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영을 충만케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말씀 가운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은혜와 평강이 충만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부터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비는 그 일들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16절에 첫 번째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제 로마서에서도 이제 속사람과 겉사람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영의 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하기 전까지, 부활의 육체를 입기 전까지 속사람과 또한 겉사람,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하게 됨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속사람은 영의 사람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있으면 그는 강건해집니다. 말씀 가운데 강건해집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충만케 내재하지 아니하시면 겉사람이라고 하는 그 악한 본성이 있는 그 사람이 성장하게 되고 주도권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의 싸움을 이 땅 가운데 늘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교회 성도들을 위해 간구할 때 첫 번째로 성령으로서 그들이 영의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기를 원합니다. 라는 기도를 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교회를 위해서 두 번째 기도를 했었습니다. 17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간구했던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성도들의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들 가운데 당연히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죠. 그러나 그 믿음으로써 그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더 온전케 되고 충만케 해달라라고 하는 그 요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그러한 삶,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고 또 흔들리지 아니한 그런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세 번째 바울의 간구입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랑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데 그 사랑이 뿌리가 내리고 또한 그것이 믿음의 반석 위에 튼튼하게 사랑의 역사가 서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뿌리 내리는 것입니다. 아래로 아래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아래로 아래로 식물의 뿌리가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내려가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여 그 말씀의 능력을 향하여 뿌리 내릴 때 그 나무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게 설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이 환난의 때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든든히 서갈 것을 늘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러한 한 문맥 가운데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바울이 성도들을 향한, 교회를 향한 기도의 제목은 18절에 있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전능하심을 깨닫게 되고 우리는 그 은혜에 매여서 감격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간구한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이제 부차적으로 간구하는 것이 있는데 모든 성도와 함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데 개인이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그 하나님의 큰 사랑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돼서 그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해달라. 개인이 아닌 그리스도가 아닌 공동체가 아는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알게 해주십시오. 공동체의 사랑이 충만하게 넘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었던 바울의 그 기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바울이 이제 다섯 번째로 기도했던 것이 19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 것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이라고도 쉽게 볼 수가 있겠죠. 하나님은 만유 위에 다 계시고 모든 것에 충만하게 계시는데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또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또 말씀으로서 말씀 가운데 엎드리는 자에게 충만케 하시는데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함, 하나님의 충만한 내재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부차적으로 또 강조하고 있던 것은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사랑과 그 능력과 또 그러한 모든 것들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부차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은 들어야 하고 말씀은 알아야 하며 말씀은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깨닫는 것이 행동의 영역, 사랑의 영역으로 나갈 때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 바울은 이 깨달음의 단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는 것은 꽤 많이 전진한 것이지만 깨달은 것은 그 안에 감동이 있습니다. 또한 움직일 수 있는 그 힘을 더욱더 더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20절입니다. 이제 20절과 21절은 이제 바울이 그 기도와 또 하나님을 높이는 것의 마무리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2장 전체, 3장 전체의 마무리이기도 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그 어떠한 것보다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충만한 능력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가운데 역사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고 놀랍도록 이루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가운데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가운데 기도하고 함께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풍성한 은혜인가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21절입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에베소서 전체에 참 많이 나오는 말인데 에베소서에 이제 또 특별하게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 교회 안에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 안에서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시죠. 그리고 성도는 교회의 각 지체입니다. 그래서 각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또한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이 대대로 영원토록 올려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예배 공동체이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말씀을 깨닫고 그 일들을 이루어가기를 원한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도 더 넘치도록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깨닫는 것을 삶 속의 사랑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간구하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보다도 더 능히 넘치도록 하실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오늘도 복되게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